여러분 안녕. 안녕. 잠깐만요, 여러분. 여러분 안녕. 보이스도 괜찮다 해가지고 왔습니다. 또 여러분들한테 수다 떨고 싶은 것도 있고, 오늘 이모티콘은 의미 없어요, 여러분. 그냥 귀여워가지고 급하게 키다가 그냥 한 거고, 제가 요즘에 약간 잡생각을 약간 떨치고 싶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막 여러 개 취미를 찾다가 찾은 게 장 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 요리하는 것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혼자 장을 보러 나갔다가 막 이것저것 샀어요. 뭘 해먹지? 오늘 저녁 뭐 먹지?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 김치전이 갑자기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김치전 그 부침가루랑 사와가지고 오늘 저녁은 무조건 김치전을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뭐지? 뭐 해야 되는 게 있어서 하고 저랑 매니저님이랑 이제 둘이서 차를 타고 오고 있었거든요, 숙소에. 근데 숙소에 거의 다 왔는데 제가 매니저님한테 양파 초절임을 꼭 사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리 생각해놨던 건 아닌데 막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김치전이랑 양파 초절임은 꼭 같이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때가 8시 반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막 여기 근처 반찬 가게를 이제 막 전화를 해보기 시작한 거죠. 근데 이제 막 검색을 하는데 웬만한 반찬 가게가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이 8시 반에 닫는 거예요. 그때가 딱 8시 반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어떻게 이렇게 딱 닫는 시간이지? 라고 했는데 정말 극적으로 9시까지 하는 데들이 몇 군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저랑 이제 매니저님이랑 합쳐서 한 통화를 3, 40통 했나? 모든 반찬 가게에. 여기 근처가 아니더라도 한 차 타고 20분 정도 가더라도 양파 초절임이 파는 반찬 가게에다가 반찬 가게가 있는지 반찬 가게에 다 전화했어요, 진짜. 근데 안 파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안 믿기죠? 진짜 안 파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사실 양파 초절임은 진짜 진짜 간단하게 담글 수 있지만 이거 맛있게 먹으려면은 한 이틀 정도는 숙성을 시키는 게, 절여놓는 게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무조건 구해야 되는, 나는 오늘 김치전을 해먹으려고 다 생각을 해놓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무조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한 3, 40통 전화를 했는데 안 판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가 8시 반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화를 하면서 여기 근처를 막 돌면서 돌다 보니까 9시 한, 아니다, 8시 한 57분쯤이었을 거예요. 그때 9시까지 하는 반찬 가게 한 군데랑 연락이 됐는데 거기 판다는 거예요, 양파 초절임이. 근데 저희가 거기까지 가는데 한 15분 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매니저님이 거기 사장님한테 사정을 했어요. 저희가 가려면 한 10분 정도 걸리는데 딱 10분만 기다려 주실 수 있냐고 했는데 사장님이 조금 의아하긴 했어요. 그러니까 그 가게를 검색을 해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사장님이 밖에 나와 계신다고, 지금 본인이 가게에 없다고, 그래서 아르바이트생들만 있어서 아마 자기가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아르바이트생들이 9시에는 닫고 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근데 이제 뭐 3, 40통이나 전화를 했으니까 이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되든 안 되든 닫든 안 닫든 일단 거기를 가보자 해가지고 엄청 빨리 갔어요. 그랬는데 열려 있는 거예요. 진짜 저희가 그거 사기까지 한 40분을 돈 거거든요. 열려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거의 울다시피 하면서 이 초절임을 두 통을 사서 왔습니다. 정말 너무너무 힘들게 구한 초절임이에요. 여러분도 한번 반찬가게 주변에 있으시면 물어봐 보세요. 진짜 안 팔더라고요. 막 되게 신기한 거는 많이 파는데 막 마늘장아찌, 뭐 깻잎장아찌, 무슨 뭐 별의별 명이나물장아찌나 뭐 명이장아찌 막 이런 것도 파는데 얘는 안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너무너무 어렵게 구한 초절임입니다. 근데 더 웃긴 건 제가 오늘 점심에 한식집에서 밥을 시켰는데 거기 집이 이제 반찬으로 양파 절임을 주거든요, 조금? 근데 되게 맛있어요, 거기가. 근데 오늘 거기서 시켜 먹고 그거를 반 정도 먹고 이제 버렸는데 이제 너무 아까운 거죠. 아, 내가 그걸 왜 남겨둘 걸 막 이러면서. 제가 여기 아까 장본 영수증이 있는데 제가 뭘 샀냐면요. 이거를 제가 읽어볼게요. 일단 깐마늘을 샀고요. 깐마늘, 찌개두부 행사 할인해가지고 1+1이었어요. 이거 샀고, 그다음에 파 샀고, 그리고 계란 샀고, 바나나 샀고, 한우 국거리 250g 팩에 든 거 샀고, 부침가루 샀고, 이제 그 플레인 요구르트 샀고, 완도 어린이 미역이 있어요. 이거 샀고, 그리고 그 미소된장국 5입짜리를 샀는데 이게 뭐냐면 제가 평소에 그냥 간단하게 막 김치볶음밥이나 볶음밥 해먹는데 그때 뭔가 그것까지 했는데 국까지 새로 하려면 되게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번거롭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럴 때 김치볶음밥 같은 거 먹을 때 먹으려고 미소된장국 그 물만, 뜨거운 물만 넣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그거 샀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먹어보세요. 좋답니다. 돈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행사 상품을 되게 잘 사가지고 제가 아직까지 카드를 쓰면 저희 엄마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돈 막 못 써요. <laughs> 엄마한테 혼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포인트 적립도 엄마 번호로 적립도 알뜰하게 했고 했습니다. 네, 엄마가 되게 애끼세요. 그래가지고 저도 막 못해요.
여동생이 준 목걸이를 아직도 착용하고 있습니까? 아, 저희 언니가 준 목걸이요? 그거 자주 하죠. 지금은 안 했는데 자주 합니다. 어제도 했고. 먼지 뭐예요? 먼지는 본집에 있어요. 저는 숙소입니다. 제가 김치전을 처음 해봤다 그랬잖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안 태우려고 진짜 후라이팬 거의 들고 했거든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를 정말 많이 했는데 그래서 지금 팔이 진짜 아파요. 진짜 아파요. 내 생각에 이거 내일 진짜 장난 아니게 그거 뭐라 그러지? 근육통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아파본 거 처음이에요, 팔이. 이게 아무래도 처음 해보다 보니까 그 농도 맞추기 위해서 제가 양을 조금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무침가루 좀 더 넣고, 하다 보니까 물 좀 더 넣고, 하다 보니까 더 넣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엥? 무슨 말이지? <laughs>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양 조절을 실패해가지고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 숙소에 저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혼자 먹었는데, 왜냐면 저는 처음 하는 요리는 멤버들한테 잘 해주지 않아요. 맛이 없을까봐. 조금 해보고 괜찮다 하면은 해줄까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보이스 하면서 제가 뒷정리를 좀 할게요. <laughs> 그거 막 김치전 레시피 쳐보니까 참치를 넣으면 맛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치를 넣어서 했는데 처음 한 것 치고 너무 맛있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도 백종원 선생님의 레시피인 참치를 넣어서 해보세요. 아, 이거 이따 설거지 해야겠다. 설거지는 이따가 하고.
네, 맞아요. 그냥 으아! 벌레인 줄. 그냥 참치 있잖아요. 그냥 참치 기름 안 따르고 기름까지 해가지고 아니 근데 참치 맛 거의 안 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신기한 것 같아. 아, 뭐지? 벌레인가? 아닌구나. 저는 여러분 벌레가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싫어요. 아, 됐다. 이따가 삼겹살이나 목살 잘게 썰어 넣으면 더 맛있는데 제가 저번에 한번 얘기했었는데 제가 사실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김치찌개도 돼지고기 김치찌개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막 싫어한다는 게 아니라 저는 뭔가가 첨가되지 않은 있는 그대로의 맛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라면도 계란 안 넣은 게 더 좋고 막 계란말이에도 막 치즈나 막 뭐 김이라든지 아니면은 요새는 햄도 넣어서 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뭔가가 첨가된 별로 안 좋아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그 본연의 맛을 좋아해요. 햄버거도 기본 버거만 먹어요? 그건 아닙니다. <laughs> 그건 아니에요. 근데 기본을 좋아하긴 해요. 불고기 버거를 제일 좋아하고 피자도 저는 막 포테이토나 뭐 고구마 무스나 요새 막 그런 거 데리야끼 뭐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저는 콤비네이션이나 페페로니 이런 걸 좋아해요. 기본. 그래서 기본기가 탄탄한 거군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그 떡볶이도 기본만 먹어요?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해요. 떡볶이 안 좋아하는 사람 진짜 많이 못 봤는데 저 떡볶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내 돈 주고 사 먹지는 않는 그런 음식? 있으면은 뭐 먹겠지만 떡볶이가 막 너무 먹고 싶다든지 내가 먼저 산다든지 그랬던 적은 진짜 막 살면서 한 번, 두 번인 것 같아요. 떡볶이보다 차라리 떡볶이 안에 들어있는 오뎅, 어묵을 더 좋아하고. 떡볶이 해 먹어봤어요? 진짜 옛날에. 진짜 옛날에 첫 숙소 살 때 저희 회사 이제 팀장님이랑 같이 살았었는데 그때 팀장님이 하루 집을 비우셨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저희끼리 막 <laughs> 이것저것 다 시켜가지고 그때 막 한참 못 먹게 하고 막 이럴 때였거든요. 그래서 다 시키고 막 떡볶이 재료 사와가지고 제가 떡볶이 하고 그랬었거든요. 그때 처음 한번 해보고 별로 안 좋아하니까 해보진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치킨도 뭐 다른 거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다른 것도 좋아하지만 개인적으로는 그냥 후라이드에 그 빨간 양념 있잖아요. 그냥 양념치킨 맛나는 그 양념 그거 찍어 먹는 게 제일 좋고. 여러분 제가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아, 왜 이렇게 아프지? 댓글 보는 중. 제목 의미 없습니다, 여러분. 제목 아무 의미 없어요. 귀여워서 했습니다. 여러분 저 설거지도 해야 되고 지금 뒷정리를 하기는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알았죠? <laughs> 다들 슬퍼해주고 있어.
소원 언니 지금 머리 흑발이에요? 아니요, 제가 그 활동 끝나고 그 톤다운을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머리 감을 때마다 빠져가지고 지금은 막 엄청 어둡진 않은 것 같아요. 뚜껑이 되게 좀 밝아졌고, 그러니까 흑발로 염색을 하긴 했었는데 막 그 정도 흑발은 아니었었어가지고 지금 되게 많이 밝아졌죠. 여러분, 그러면 저는 제가 사실 되게 소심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슬퍼하니까 제가 못 가겠는데요. 해야 할 일이 많거든요. 저 아직 씻지도 못했고 정리도 해야 되고 드라마도 봐야 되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가고, 제가 10개의 좋은 댓글이 있고 1개의 안 좋은 댓글이 만약에 있잖아요. 그러면 소심해서 사실 그 1개가 더 크게 박히는 편인 것 같긴 하거든요. 우리 팬분들은 좋은 말만 해주지만 그래가지고 제가 그 보이스 V앱 싫어하잖아 라고 약간 장난처럼 얘기한 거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알았죠? 저 보이스 V앱 자주 할 거예요. 왜냐면 소심해가지고 사실 그거 신경 써서 또 키면은 댓글에 분명히 왜 보이스 V앱만 해요? 막 이런 거 있어가지고 조금 하고 싶을 때도 참 몇 번 참았거든요. <laughs> 사실 엄청 떠드는 거 좋아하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신경 쓰지 말라고 하니까 신경 쓰지 않고 킬 수 있을 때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20분 짧고 굵게 하고 갈게요. 그리고 자기 전에 대신에 사진 올려줄게. 셀카 오랜만에. 그러니까 다들 유유 말고 하트를 써서 저를 보내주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하트! 채팅창에 하트! 얼른 얼른 하트!
야, 고마워요, 여러분. 난 사랑받는 사람. 고마워. 나 갈게. 나도 알랍. I love you. I love you. <laughs> 안녕.